가정연합 희망편지. 영원한 사랑. 개인으로서 참되게 사는 사람은 땅끝 어디에 있더라도 세계를 위해서 사는 사람입니다. 사랑의 세계에서는 그렇습니다. 심정의 세계에서 한 시간 사는 것을 천년사에 자랑할 수 있고 하루 사는 것을 만년 역사에 자랑할 수 있게끔 인생의 고귀한 것을 체험할 수 있게 하는 것이 참된 사랑입니다. 천성경 중에서 지구 반대편에서 일어난 사건에도 가슴 철렁해지고 슬플 때가 많았습니다. 내가 어디에 있든 당신이 어디에 있든 당신의 마음에 나의 마음이, 당신의 슬픔에 나의 슬픔이 물결처럼 일렁이고 있음을 보면서 우리 모두는 결국 사랑으로 연결돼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살면 살수록 삶은 진중해지고 더욱 소중해집니다. 어느 누구의 삶도 소홀히 여길 수 없음을 더 깊이 느껴갑니다. 그것은 아마도 우리의 삶이 마음을 터로 영원성을 추구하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